육 개월간의 기다림 이제 본케 트로피 삼천오백 오픈. 사실 하드가 날아가서 사진밖에 없지만 구독자님들 거 많이 뽑아드렸다. 키컨으로 포를란도 뽑아드렸다. 공짜 카드에서 김진수 금카도 뽑아드렸다. 지단도 뽑아드렸었지. 이제 내 거만 잘 뽑으면 된다. 우오, 떨리네. 일단 불꽃. 브라질? 설마 호도신? 아, 알더블유. 하아, 구독자님들 거 다 잘 뽑아놓고 내 거만 평타라니. 좀 우울하네. 오늘 구독자님들 거에 다 썼나 보다. 그래도 구독자님들 거라도 잘 뽑았으면 됐지 뭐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